안녕하세요, 선키큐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 턴의 속도를 빠르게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겁니다. 큐브를 빠르게 맞추려면 상황을 빠르게 판단하여 끊김없이 바로 맞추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턴의 스피드도 굉장히 중요한 것 중 하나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턴을 어떻게 하면 빠르게 할 수 있는지 오늘 한번 영상으로 가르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왼손을 많이 사용하자. 여러분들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만약 저희가 이런 상황이 있을 때 이걸 어떻게 삽입하나요? 그렇습니다. 저희는 오른손 트위스트 3번을 하거나 이 상황을 역 트위스트 3번으로 삽입합니다. 왼손잡이가 아니신 이상 이걸 이렇게 왼손 트위스트 3번으로 해결하신 분들은 잘 없으실 텐데요. 왜 그런 걸까요? 네, 생각해보면 당연합니다. 저희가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이지요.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저희는 이런 PLL 상황도 오른손으로 해결합니다. 그래서 주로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것입니다. 저희가 이렇게 오른손을 많이 사용하니까 당연히 왼손의 속도는 느리겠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상황에서도 굳이 저희가 로테이션을 하여 오른손으로 트위스트를 3번 하는 겁니다. 하지만 만약 저희가 왼손의 속도도 오른손의 속도와 똑같다면 이 상황을 로테이션하지 않고 바로 이렇게 해결해도 되겠지요. 이걸 노리기 위해서 저희가 왼손을 연습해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오른손 트위스트를 원래 잘하기 때문에 이렇게 왼손 트위스트도 연습해야 하는 것입니다. 왼손 트위스트 그리고 역 트위스트도 굉장히 많이 사용됩니다. 저희가 쓰지 않기 때문에 잘 모르는 것이지만 직접 사용하다 보면 꽤 많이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왼손 트위스트가 들어간 공식들입니다. 이런 상황은 이렇게 해결하고 이런 상황은 트위스트 2번 해서 이렇게 해결하는 상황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저도 잘 하지는 못하지만 일반적인 이런 공식을 왼손으로 연습하시는 것도 왼손 턴에 아주 좋은 도움이 됩니다. 2번 핑거 트릭. 두 번째로 중요한 것은 핑거 트릭입니다. 저희가 만약 이런 J-B펌이라는 상황이 있습니다. 이 상황을 일반적으로 해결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결하죠? 저는 지금부터 이렇게 다시 새로 고쳐서 잡는 것을 regrip이라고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이걸 할 때 regrip이 얼마나 일어나는지 한번 살펴보세요. 한번 했고 이렇게 됐습니다. 저희는 지금 regrip을 한 번밖에 사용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꽤 큰 차이가 있습니다. 이 JB펌이라는 상황을 핑거 트릭을 이용해서 해결해 보겠습니다.
Regrip이 하나도 일어나지 않았죠? 한번 이 차이를 한번 느껴보세요. 저희가 왜 이제 regrip을 이렇게 싫어할까요? 왜냐하면 regrip을 하면 심리적으로 부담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Regrip을 한다면 당연히 시간이 더 오래 소요될 테고 그러다 보면 더 빨리 돌리려고 노력할 겁니다. 한 번도 이게 걸림이 없는 사람이라면 괜찮지만 빨리 돌리려다 보면 자연스럽게 걸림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시간은 더더욱 오래 소요될 테고 결론적으로 큐브를 맞추는데 더 지장이 간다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 regrip을 안 하는 핑거 트릭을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세 번째, 두 손가락 사용하기. 마지막 세 번째 팁입니다. 이것은 이렇게 두 손가락을 사용하거나 이렇게 두 손가락을 사용하거나 이렇게 두 손가락을 사용하는 경우를 말하고 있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면 GC펌이라는 공식이 있습니다. 이 공식은 두 번 돌리는 게 굉장히 많은데요. 이렇게 됩니다. 지금 보시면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이런 식으로 공식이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공식을 핑거 트릭 없이 두 번 돌리는 거 없이 바로 해결해보면 굉장히 오래 걸리죠? 그래서 이 두 번 돌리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두 손가락을 사용하는 것도 굉장한 팁입니다. 그리고 이 두 번 돌리는 거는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상황일수록 더 많이 연습해야 한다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U2를 많이 연습하시고 그리고 M2, D2 잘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큐브를 빨리 돌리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